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1분 법률입니다.
절도 사건에서 변호사 선임 없이 합의 어려운 이유. 절도 사건은 법적으로 중요한 범죄로 취급되며 그에 따라 사건의 전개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와의 합의를 통해 사건을 원만하게 해결하려는 경우가 많지만 변호사 선임 없이 이를 진행하는 데에는 여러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첫째, 법적 절차와 규정에 대한 충분한 이해 없이 합의를 시도하면 피해자와의 합의가 법적으로 효력을 가지지 않거나 불리한 조건으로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피해자가 합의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 있으며 이를 중재할 전문가가 없는 경우 갈등이 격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피해자 측이 법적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적절한 합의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이를 법적 전문 지식 없이 정확하게 작성하기 어려운 점이 문제입니다. 따라서 절도 사건에서 합의를 원하신다면 변호사를 선임하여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모든 법적 요소를 분석하고 합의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최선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전문가적인 접근을 제공합니다. 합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법률적 절차와 조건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피해자와의 원활한 협상이 가능해지도록 지원할 것입니다.